목사원은 퇴근 안 하나?
아, 이제 가야죠. 아, 대표님. <laughs> 아, 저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도 안 가서 눈치 보고 있었는데. 끄고 정리하고. 아, 그러면은 저 먼저 퇴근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먼저 퇴근해 보겠습니다.
아주 별로 요새 애들은.
아하하, 아하하. 아싸. 그래도 빨리 퇴근한다. 아, 아, 벌써 어두워졌어. 저 퇴근해요. <laughs> 아, 힘들었다. 아, 오늘 대표 새끼가. 아, 빨리 회사 근처 벗어나고 욕해야지. 회사 근처에서는 욕하면 안 돼. 누가 들을 수도 있거든요. 아, 지하철 타고 집에 가야지. 아, 언제 집에 가냐. 아, 지하철이다. 삑. <laughs> 삑. 사실 우리 회사 퇴근은 밤 열 시. 아, 너무 피곤해. 아무도 안 가길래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. 또 밤 열두 시에 퇴근하나 했다고. 음, 어디서지? 음, 여기, 여기가 좋겠다. 아, 피곤해. 아니, 무슨 퇴근 시간이 열 시야. 아, 물론 출근 시간이 열두 시긴 한데. <laughs> 지하철 왔다. 타야지. 오, 대박. 늦게 퇴근이면은 앉을 자리가 있어서 좋아. 아, 앉아서 가야지. 아, 아니, 우리 회사 이상해. 아, 아, 지하철에서 떠들면 안 되지. 근데 퇴근 시간이 늦어서 사람이 없어. 아, 빨리 집 가고 싶다. 어, 내려야겠다. 저 내려요. 음.
아, 아, 어, 대표 새끼가 뭐라 한 줄 알아? 아, 집에 가서 알려줄게. 아, 잡코리아 좀 봐야겠어. 아, 이직해야 될 것 같아. 아니, 나 진짜 진심으로 좆속이었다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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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 개많이 불어. 아, 아직 추워. 아, 아직 추운데 괜히 가디건만 입고 나와가지고. 아이고, 추워. 빨리 집에 가야지. 아, 집이다. 아, 기다려봐. 띠띠띠띠띠띠. 아, 집이다. 집에 왔어요. <laughs> 제 집이에요. 아, 신발 벗어야지. <laughs> 나 바로 스튜디오 갈게요. 이게 제 출근 룩이에요. 어때요? 오늘은 그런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야. 어휴. 아니요, 저번에 어떤 팬이 별풍선 아, 만 개, 만 개 썰 테니까 길거리에서 춤추라고 해서 춤췄잖아. 아, 개쪽팔려. <laughs> 아, 진짜 싫은데 어쩔 수 없이 했다니까. 아, 옷 갈아입어야겠다. 잠시만요. 집 넓죠? 스튜디오 겸 집이에요. 제 침실이고요. <laughs> 저 잠시 옷 좀 갈아입을게요. 음, 정말 은큼해서 보면 안 돼. 아, 편하다. 정장 너무 불편해. 아, 샤워하고 방송할까? 음, 씻고 방송할까? 어떡하지? 좀 씻는 척. 아, 시원하다. <laughs> 다시 옷 입고 있지롱. <laughs> 머리 좀 말려야겠다. 휴. 아, 아, 개운해. 진짜 너무 힘들었어. 아, 내가 오늘 회사에 있었던 썰 풀어줄게. 안녕. 오늘도 목츄리가 왔어요. 아, 옷이 너무 야해서 갈아입을게요. 짜잔. 안녕. <laughs> 아니, 오빠도 들어봐. <laughs> 오빠도 들어봐. 대표 개빡쳐, 진심. 나는 영상 편집자인데 나보고 마케팅을 하라고 그러잖아. 이게 말이 돼? 촬영팀이 무슨 나밖에 없어. 아이, 아, 오빠. 누구 오빠? <laughs> 누구 오빠 별풍선 천개. 아, 대박. 나 감동이야. 헐. 리액션 할게요. 또잉 띵띵띵 또잉 띵띵띵. 아이, 누구 오빠. <laughs> 깨끗다. <laughs> 목츄리는 쪽팔려 죽었다고 한다. <laughs> 퇴근 브이로그 끝. 재밌었다면은 좋아요, 구독을.